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로 전국이 어수선한 시국이지만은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아 고향으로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귀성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친지 방문을 미루시고 전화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신 시민 여러분의 깊은 헤아림에 감사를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 지난해 중앙선 복선 전철이 개통되고 이웃 지역에 통합신공항이 유치되면서 관광거점도시 안동, 백신 산업의 메카 안동, 대마 특구도시 안동으로 가일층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는 탈춤 축제는 물론 각종 행사를 전면 취소하고 코로나19에 전면 대응하면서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경제 방역도 놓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코로나19로 국내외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만은 안동 발전을 위한 모든 노력을 다하며 희망의 씨앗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아무쪼록 이번 추석만큼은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시며 둥근 보름달처럼 넉넉한 마음으로 즐겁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